술이 샘솟는 마을 영월군 주천면입니다. 이곳에는요, 술에 얽힌 사연들이 정말 가득하다고 하는데요.
주천이라는 고장의 박물관이 되겠습니다.
예전 과거에 제 신분을 알 수가 있대요. 아, 탁주가 나왔어요, 탁주.
마음 자체가 넉넉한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탁주가 나온 거죠. 흐트러진 마음을 도로 모아주니까 아, 청주 같구나.
노산군으로 강등된 단종 임금이 유배 행차 마지막 날 묵었던 이 주막입니다.
오백오십구 년 전에 이 주모께서 임금에게 드리려고 했던 술, 과연 어떤 술이었을까요?
의호초? 아, 옛날에 호랑이가 출몰했던 지역인가?
워낙에 산 깊은 고장이니 호랑이에 얽힌 사연도 있을 법한데요.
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나 강을 건너는 것을 도와주었고 노모가 죽자 삼 년간 시묘살이를 함께 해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 마을에서는 매년 음력 유월 십일일 의로운 호랑이 제를 기리는 의호제를 봉행합니다.
농촌의 담장을 아름다운 벽화로 꾸미고 또 언제 어디서든 방송할 수 있는 최첨단 방송시설을 자랑합니다.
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주천면 복지회관에서 경로잔치가 있을 예정이오니.
이게 바로 저 꼴뚜국수예요. 메밀로 한 거. 옛날부터 전통으로 해서 우리 맨날 자주 해 먹어요.
미물가루, 호박, 두부, 김치 그렇게 들어가 삶아 먹습니다.
메밀과 두부, 호박과 김치? 이런 걸 두고 고향의 맛이라는 거죠.
맛있게 생겼지요?
국수가 만들어지는 동안 한쪽에선 고소한 맛 더해줄 두부 썰기가 한창. 당연하죠. 이 맛에 마을 찾아다니는 건데. 가마솥에 푹 삶은 메밀국수는 썰어놓은 두부와 김치를 섞으면 완성. 완성된 국수는 대접에 푸짐하게 담아 나눠 먹는 맛이 또 일품.
그 한 육십 년 전부터 먹었는데 맛은 그때나 이때나 똑같지 뭐.
이십 대 청년 때부터 함께 해온 그 맛, 변함이 없죠. 오랜 세월 주천면 사람들의 든든한 한 끼로 사랑받아온 꼴뚜국수.
술샘 박물관과 의로운 호랑이 전설이 있는 영월군 주천면 신일 일, 이로 놀러오세요.